혹시 지금 C타입 케이블을 찾고 계신가요? 아이리버 C타입-C타입 패브릭 초고속 충전 데이터 케이블 60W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을 제품입니다. 이 케이블은 나일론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꼬임없이 튼튼하며 60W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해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데이터 전송 기능도 탁월하여 대용량 파일도 지연 없이 안정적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. 다양한 파스텔 컬러와 길이 옵션으로 당신의 기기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빠른 충전 속도와 튼튼한 내구성에 만족하고 있으며 구매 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케이블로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